예, 안녕하세요. 캔시입니다. 어, 그 촬영 디바이스를 바꿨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 예전보다 잘 나와야 되는데. 아, 경품 이벤트는 뭐 참가를 잘 해주셔서 성황리에 마무리됐고요. 어, 근데 제가 디바이스를 여덟 개, 아, 디바이스가 아니구나. 그 경품을 여덟 개를 걸었는데 네 분만 주소를 보내주셔서 일단 네 분은 제가 보내드렸고요. 혹시 잘 도착하셨나요? 어, 그 전화번호가 적혀있는 분들은 다 갔을 텐데, 전화번호가 안 적혀있는 분들은 안, 만약에 중간에 뭔가 됐으면 좀, 아, 그리고 한 분이 늦게 보내주셨거든요. 그분이 이제 터치펜 그 타신 분인데, 어, 그분 거는 제가 내일 보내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요일이요. 음, 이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니까, 어, 수요일날 보내드릴 건데요. 음, 제가 <laughs> 우체국 갈 시간이 그렇게 이제 많이 안 나고 또 이제 가려고 하다 보면 우체국이 <laughs> 종료돼서 제가 못 보내고 있습니다. 아, 택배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예, 농담이고요. 어, 그, 뭐, 여러 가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 제가 많이 미숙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또 이벤트라는 거를 제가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거라 좀 나름대로는 좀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어, 좀 미숙한 점이 있어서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런 점들은 뭐 제가 의도해서 한 바는 아니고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좀, 어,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예, 그런 건 좀 널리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서, 어, 그 의미 있는 숫자를 달성하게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뭘 어떻게 해서 하든지 자그마하게 저희들만의 리그잖아요. 그런 것들은. <laughs> 그래서 그때 준비해서 이제 다시 또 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페이스북 좋아요랑 트위터, 그 다음에 이제 플립보드, 어, 그리고 구글 커런트가, 구글 세상 보기가 지금 뉴스스탠드로 지금 그 변화를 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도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유튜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으니까, 예, 제 블로그 피드도 선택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아직은 미약하지만 나중에 좀 괜찮아지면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서두가 길었네요. 오늘 살펴볼 제품은 소니의 그 코드명 호나미 아시나요? 코드명 호나미, 그 독일 이파에서 공개됐었던, 어, 소니의, 어, 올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울트라를 제외하고서는 어, 두 번째 이제 전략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Z1입니다. 어, 저는 이걸 편의상, 어, 하지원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그냥 엑스페리아 G 원이라고 해서 그냥 제 나름대로는 하지원폰이라고 부르고 있긴 한데, 어, 탤런트 하지원 씨는 안 쓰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예, 요즘 할 수가 없죠. 사극을 찍으시니까. 그래서 엑스페리아 Z1의 개봉기랑 디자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엑스페리아 Z의 변화 포인트도 좀 한번 찾아볼게요. 복싱은 비슷해요. 복싱은 비슷한 직사각형 모양의 널찍하게 돼 있는데, 그때는 좀 더 두께가 얇고 좀 더 펑퍼짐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랄까요, 약간 좀 통통해졌다고 해야 되나? 박스가 좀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열어보면, 자, 요렇게 곱게 누워 있고요. 음, 제품을 일단 보고 이제 구성품부터 볼게요. 구성품으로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소니 이어폰이 바뀌었네요. 그 도끼형, 어, 이어폰이었었는데, 인이어폰이었었는데, 어, 살짝 바뀌었네요. 이어폰, 그리고 이제, 어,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뭐 여러가지 인이어들, 그리고 이건 뭘까요? 이건 뭐지? 거치된 것 같은데? 어, 느낌은 거치된 것 같아요. 이게 뭐랑 연결될 것 같은데? 음, 어, 이런 독이 있네요. 오. 하지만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라는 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무튼 독이 생겼습니다. 이 독 못 보던 건데? 저 지금 <laughs> 처음 열어봐요. 딱 사이즈를 봐서는 요, 요쪽 부분이 붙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붙는 것 같은데요. 그쵸? 어, 이 자석, 자석 처리가 돼 있네요. 어. 아이고, 이거 떨어지는구나. 무게가 좀 나가요, 이번 게. 어, 독도 생겼고요. 이거는 해외 구매된 제품이라 아직 국내 정발이 안 됐죠. 어, 비하인드, 아, 비하인드 스토리 좀 들려드릴게요. 그, 엑스페리아 Z1을 소니 코리아 쪽에서, 그러니까, 어, 소니 코리아는 아니고 소니 본사에서 그랬을 것 같은데, 소니 본사가 이통사에게, 어, 정식 출시를 제의했다고 합니다. 그, 사실은 Z도 그랬고, Z 울트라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소니 엑스페리아 Z 태블릿이 나오면서, 아, 이번엔 또, 뭐, 엑스페리아 태블릿 S도 나왔고, Z도 나왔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니까, 소니가 좀 더 한국 시장에 모바일 디바이스 좀 내놓지 않을까? 라는 연장성, 그런 맥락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통사에 제의를 했는데, 이통사가 그, 거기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물량 차이 때문에, 그, 거절, 그러니까 협상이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물량을 이통사 쪽이 너무 많이 불렀던지 적게 불렀던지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건 자세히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사실은 뭐 초도 물량 몇 대, 뭐 한 천 대? 만 대 뭐 이 정도쯤 해서 뭐 Z1을 정식으로 발매할 생각으로 협상을 벌였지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꽈락이 난 상황입니다. 안타깝죠? 예, 아무튼 그런 비하인드가 있고요. 음, 뭐 설명서가 있고요. 자, 이제 Z1, 아, 이거 진짜 독, 독은 이거 좀 장난 아니다. 이거 왜 안 줬죠? 전에는? 전에는 없었었나? 원래 있었나? 제 기억으로 없었는데 이것저것 챙기고 다시 파킹 처리를 하고, 자, 기다렸던 엑스페리아 Z1입니다. 어, 편의상 호남이라고 부를게요. 아니면 하지원 폰으로 부를게요. 그냥 저만의 별칭인데, 음, 일단 아유, 참 잘 붙네요 이거. 어, Z 기억나시나요? Z? Z가 지금 사실은 전 보고 어 얘가 왜 이렇게 통통해졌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Z1은 좀 Z보단 너무 통통해 보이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따져보니까 그 이유가 지금 겉모습은 똑같죠, Z랑. 근데 사실은 그 측면부터 디테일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Z 같은 경우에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테두리에 그 골격이 있었어요. 요렇게 있고, 그리고 측면에 이쪽 끝에 끝에 이렇게 있고, 또 다시 여기에 골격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 쓰리디, 그러니까 정육면체의 그 직사각형 정육면체의 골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다가 이제 강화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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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유리 뭐 이런 식으로 붙여놨었거든요. 그, 그 골격이 그 자동차나 이런 데서 많이 쓰이는 폴리아미드 섬유라고 해서 좀 더 그 탄탄한 그런 골격을 통해서 굉장히 평평하게 아주 좌우 대칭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이거를 소니가 omni balance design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Z1은 바뀌었어요. 메탈을 넣었어요. 메탈을 넣어서 지금 보니까 골격이 없어졌어요. 그때 보이는 골격이 없어지고 음, 메탈로 그냥 쭉 둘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좀 많이 무거워졌어요. 이게 백칠십 그램이거든요. 그럼 상당히 무거워진 편이고요. 그 다음에 그 메탈이 들어가다 보니까 애가 약간 음, 좀 강인한 인상을 줘요. 예전에는 강인한 인상보다는 음, 세련되거나 뭔가 블링블링하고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게 빛을 비치면 좀 약간 유리에 반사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Z1은 일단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어, 뭐 아이언맨이 쓸만한 뭐 그런 느낌인데, 자, 보시면은 일단은 방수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덮개 처리가 됐죠. 덮개 처리가 됐고 여기도 덮개 처리가 됐는데, 뭐 똑같이 전원 버튼은 이렇게 전원, 그 노트북의 전원 버튼처럼 또는 여타 전원 버튼처럼 되어 있고요. 동그랗게. 그리고 볼륨 버튼이 되게 작아졌죠. 그러니까 되게 길쭉했었는데 이거 좀 약간 줄였어요, 너비를. 보시면 지금 여기서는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음, 잘 초점은 안 잡히는데 이게 그 평면으로 이렇게 쭉 돼 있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볼륨 버튼이 요렇게 굴곡이 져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탁 얹으면 탁 올라가는 고, 이렇게 곡선으로 처리됐거든요. 자, 그리고 못 보던 게 하나 생기셨을 거예요. 지금 여기에 외부 버튼이 하나 생겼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메라 버튼이에요. 이 카메라 버튼이 정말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집어넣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수중 촬영을 지원하는 물리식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소니의 제품들이 수중에서는 촬영이 거의 힘들었어요. 제가 예전에도 촬영을 했었는데 뭐 팁이 있으면은 좋겠지만 제가 했을 때는 찍고 십 초 타이머, 이십 초 타이머를 걸고 물속에 들어가서 타이머 될 때까지 기다렸다 찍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속에 이걸 집어넣어요. 그리고 이 카메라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예, 켜집니다. 누르면 예, 촬영이 돼요. 물리 버튼이기 때문에 정전식 버튼이 아니기 때문에 물속에서도 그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중에서도 이제 촬영이 가능하게 됐다라는 거. 그리고, 어, 굉장히 빠르게, 어, 순간 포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누르고 돌리면은 뭐 이렇게 카메라가 이제 키는, 켜지는 것처럼 예전에도 그런 제, 그런 기능이 제품에 탑재되기도 했었고, 갤럭시 에스 포 줌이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었죠. 이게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소니 같은 경우는 그냥 길게 누르면 바로 켜지는 거니까. 그렇죠? 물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소니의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 후면을 보시면 이쪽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G 일 다시 이 점 삼 이백, 아, 이십 점 칠 메가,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나, P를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G 센서가 탑재된 이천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음, 이게 미놀타의 G 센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천만 화소니까 어떻게 보면 카메라 폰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카메라 폰은 아니죠. 이 전략폰인데 전략폰에다가 카메라 성능까지 겸, 겸한 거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삼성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참 소니가 할 수 있는 강점을 제대로 뽑아놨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좀 이게 원래 덮개 처리됐거든요. 이 오디오 단자도. 근데 이게 지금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런 불만이 있었어요. 엑스페리아 Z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쪽의 방수 기능이 약해서 어, 그 물이 침수되는 현상이 이 벌어나는 기기가 간혹 있다라는 얘기 들었는데 스피커 모양이 완전 바뀌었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랄까 좀 더 뭔가 탄탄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갖게 됐습니다. 뭐 화면 크기는 오 인치로 똑같고요. 뭐, 음, 기본적인 어떤 디자인의 어떤 컨셉은 어, 확실히 바뀌는 선상에서 소니의 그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오는 그 정도로 Z1의 퍼포먼스를 보였고요. 어, 제가 아시는 이제 뭐 유명한 블로거 분이신데 그분은 엑스페리아 Z1 호남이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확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당분간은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마치 애플의 아이폰처럼 기본적인 디자인 그 컨셉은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노키아도 그렇고 소니도 그렇고 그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디자인 그 포인트가 있거든요. 소니도 제가 봤을 때 엑스페리아 Z가 나오면서부터 그렇게 바뀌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음, 그거를 제 생각에는 소니의 정체성이 살릴 때까지 아니면 좀 더, 어, 부각이 될 때까지는 이 디자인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어, 혁신적인 <laughs> 부분이 모자랄 때 다시 한번 디자인으로 점프하는 뭐 그런 전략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엑스페리아 Z1, 예, 하지원폰에 대한, 어, 개봉기 및 디자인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방수 기능하고, 어, 속안에 담겨있는 기능적인 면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